여보세요?
옆에 뭐 경운기예요? <laughs> 아, 들어오셨어요?
아니, 어떻게 들어가? 한 번도 안 봐봐서 들어가야죠.
아, 한 번도 안 보셨나봐요, 제 방송. 아이디 있으시죠?
이거 어. 그렇지.
들어오세요. 그냥 클릭하시면 되잖아요.
잠깐만. 로그인하고.
퀵뷰 필요 없어요. 저희 방은 퀵뷰 없어도 돼요.
킥뷰가 뭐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설명할 게 끝이 없.
감자 같은 거 보이는데?
제가 감사해요.
광고, 광고.
<laughs> 아, 광고.
이거 봐야 돼, 광고?
아, 광고 보고 들어오세요. 네.
아, 광고 보고 들어야 들어왔어.
네, 그게 좋아요. 아, 네네. 앞으로 여기서 노실 수 있어요. 네, 이거 심심해서 저한테 전화해서 <laughs> 방송 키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저 어이없었어요. <laughs> 저 서수길인 줄 알았잖아요.
봐야 될 거야.
저기요, 사칭범 치우세요. 아니, 너 사칭한다, 애들이. <laughs> 그 혹시 타자 칠 줄 몰라요?
아니야.
채팅을 칠 줄 모르나요?
근데 내 아이디가 너무 그대로.
아, 아, 저기요. <laughs> 너무 티네요. <laughs> 그 닉네임 뜻이 뭐죠?
닉네임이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당신이 지금 아이디 그대로 오셨잖아요.
아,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
아, 그리고 이게 별풍선을 쏘셔야 이제 다음 날도 참여가 가능해요.
어. 아, 그래?
정기세를 내셔야 돼가지고. 네, 방송통신비라고 따로 있어요.
아, 어떻게 쓰는 건데?
네.
아, 너무 어렵다.
어려운 척 하시네. <laughs> 그 혹시 쪽지양 확인하지 마시고 차단.
응. 쪽지하면 어떻게 들어가?
들어가지 마세요. 거긴 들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
이렇게 서로 쪽지를 보낼 수 있어?
네네. 그러니까 보지도 말고 뭐 어떻게 하지, 아니요, 아니요.
어, 뭐야? 어, 신기해라.
신기하지 마세요. 굉장히 위험한 판도라의 상자예요.
어, 번이 오른쪽이, 이거 그 뭐지? 그걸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그냥 오늘 보고 그냥 탈퇴하세요.
어.
방송 출연도 하셨잖아요.
음, 맞아.
네. 그래도 유튜브는 보시죠?
아, 그치. 그거는 보지. 그거는 그냥 누르면 나오잖아. 나 광고도 끝까지 봐. 대박이지. <laughs>
아, 너무 감사해요.
아, 이거 나도 이렇게 하면은 들어가기 전에 이름을 설정하세요. 이러고 뜨는 줄 알았어. 주니어 네이버처럼.
아, 주니어 네이버요? <laughs> 언제? 방송하세요. 그거 어때요? Study with me.
스터디 윈미 그게 뭐야?
아, 유튜브도 안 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 어디 사세요?
아, 지연아, 세상이 너무 하루하루 빠르다.
어디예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뒤처지셨어요? 그거 언제 딱.
난 버디버디 멈춰있어. 그만해줘.
근데 진짜, 너도 참 너다. 나도 나지만, 왜 이렇게 느리냐. 세상이 너무
아, 야, 내일이 무서워. 내일이 무서워. 다 키키키키키키키키.
네가 웃겨서 그래.
아, 그래? 아,
내가 별명이 뭔 줄 알아? 노잼걸.
<laughs> 어, 거리야? <laughs>
다음에도 심심하면 방송 키라고 카톡 하세요.
응. 진짜 그럼 바로 켜?
바로 키죠.
시간 상관없이?
아니, 니, 왜 갑질해, 나한테. <laughs> 니 뭔데?
그런 것도 해봐. 점심시간에 <laughs> 팀장님 몰래 방송하기 이런 거.
응. 아, 진짜 최악이지. 아, 채팅창 위에 설정해서 닉네임 바꿀 수 있대. 너 닉네임 바꾸고 싶으면 바꾸고. 너는 그리고 나의 고정 매니저야.
채팅창 위에? 이게 뭐야? 매니저가 뭐야? 매니저 뭐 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매니저는
근데 그것도 배워야 되지.
아니, 그냥 하지 마, 아무것도. 그냥 그 자리에만 있어.
알아서 숨만 쉴게. <laughs>
뭐야, 웃금방 주셨네?
그게 뭐야?
아, 그러니까 그거는,
아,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법. 지연아, 풀어서 얘기해.
맞아, 맞아. 아, 미안해. 내가 쓸데없이 줄여서 말했지.
줄여서 얘기하지 마. 시간이 그렇게 아까워? <laughs> 오늘 그게 뭐야 노이로제 생길 것 같아.
<laughs> 장난인 거 알지? 어.
물음표 살인마.
오늘 다시 보기 제목, 그게 뭔데 씹덕아. <laughs> 요즘에 뭐 봐?
오늘도 몰라 또. 요즘에?
어.
그거 문명특급.
그게 뭐야? 나나. 콘서트! 아, 그 SS501 나오는 그거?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랑 그 티아라 그 분들이랑 그 다 나오는 거 있잖아.
어, 어. 아, 옛날 거 이제 막 추억 돋게, 그치. 우리 옛날에 진짜 티아라 노래 많이 췄는데, 그치?
<laughs>
아, 춤을 춘 게 여러분 뭐 무대 위에 올라가서 그게 아니라 우리끼리 <laughs> 에어컨 앞에서, <laughs> 아, 우리 반에서, 예, 저희 반에 와가지고 그냥 뜬금없이 그렇게 놀았어요.
맞아.
재밌었어요, 참.
<laughs> 5분만 뭐.
내 방송만 나와, 내 방송만. 야, 내 방송만 나오라고. 나가려고 생각도 하지 말겠어?
당연히 안 나가지.
넌 내 거야, 알겠어? 근데 스팸이가 방송 나와서 뭐라는 줄 알아?
아직도 연락해?
아, 아직도
야, <laughs>
연락하지.
나 같은 몸 안에 있는 피를 다 뺏어라도 혈혈을 끌 것 같은데?
<laughs> 시청자들한테 내 방송 왜 보니? <laughs>
<laughs> 어?
너 미스터 선샤인 봤어?
당연하지.
미친 거 아니냐?
왜?
나 봤어, 이제.
이제 봤다고?
지금 봤어. 질문 있어, 시청자들한테?
질문?
응. 아, 나 울 것 같아가지고 사실 끊으려 한 거야.
질문.
미스터 선샤인 얘기하면 눈물 나.
아, 그래, 그래, 계속 구석에서 울고 있어봐.
어, 알았어.
질문,
<laughs> 어. 통화해.
<laughs> 질문, <laughs> 뒤에 소파 어땠어?
버렸어. 너무 좁아서.
에, 진짜?
뛸 곳이 없어가지고 답답해서.
뭐 낀다고?
그러니까 너무 여기 좁았어. 공간이 되게. 소파 때문에.
아, 그치, 맞아, 맞아, 그치. 그건 그랬어. 아, 너 설마 거기서 자, 이제 여기 뒤에서?
음. <laughs> 아, 여기서 자냐고?
어, 여기 뒤에서 자?
아니, 너무 슬프잖아.
그래서 춤출 때 아, 춤출 때, 너 춤도 춰? 아, 쳐봐, 쳐봐.
아니, 율동,
<laughs> 야, 쳐봐, 쳐봐. 나 회장이라며.
네가 회장이 아니라. 너 미쳤어? <laughs>
아, 지연아.
하지 마. 들어가.
지연아, 내가 죽기 전에 마지막 부탁이다.
맨입으로?
지연아, <laughs> 잔뜩 묻히고 말해야겠다.
맨입으로? 어금니 꽉 깨물지 마라.
야, 지연아, 한번 쳐봐. 아, 지연아, 한 번만 쳐주라.
야, 너 목소리 진짜 개 패고 싶어.
야.
<laughs> 아니, 너 딱 영화에 나오는 권력 있고 그 변태 같은 아저씨 같아.
아, 왜 그래? 한번 쳐봐. 아, 잘 추잖아. 지연아.
뭐야?
그러면 내가 추면은 다음 달에 방송 한번 나와.
응.
나와, 니도 춰.
그게 뭔데? <laughs> 아, 그래, 그렇다 쳐.
<laughs> 그럼 너 안 지킬 거지?
<laughs> 어, 한다, 한다, 한다.
아, 연말, 연말, 러베, 러베, 연말, 연말, I like you.
어, <laughs> 자, 지연 씨는 우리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laughs>